미 연준 빅 스텝 두어 번 더 필요. 인플레 60번 언급. 자, 그리고 KB증권 연말 미국 기준금리 2.75, 6월 7월도 빅 스텝, 5월 FOMC 의사록 공개, 9월 12월 12월 25bp씩 인상, MBS 주택 모기지 저당증권 매각 유의, 국채금리 변동성 높아질 수도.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되면서 굉장히 긴축적이야. 제목만 보더라도 빅 스텝. 시장에 엄청난 악재가 나와야 될 텐데요. 자, 볼게요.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시장 상황. 먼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시장이 안정돼야 암호화폐 시장도 같이 움직일 수가 있죠. 달러 인덱스가 자, 102.07이에요. 자, 1개월물 기준인데요. 한눈에 보입니다. 1개월물 기준으로 많이 하락했죠. 자, 3개월로 한번 봐볼게요. 3개월 기준 상당히 많이 하락했습니다. 1년 기준. 자, 1년 기준으로도 하락했죠. 그동안에 엄청난 상승이 슈팅이 나왔었어요. 달러 가격이. 그쵸? 이게 이제 잠잠해진다. 그러면 시장이 어떠한 그런 모습을 보일지. 자, 그쵸? 자, 미 국채금리도 한번 볼게요. 미국 시장금리의 대표적인 미 국채금리 10년, 10년, 2년, 3년, 5년, 30년. 자, 기본적으로 다 지금 하락세를 보였다. 미국이 빅 스텝을 밟으면 국채금리는 튀었어야 돼요. 그러나 시장이 예상하는 한도 내에서 나왔기 때문에 시장은 돌림이 나왔다. 의미하는 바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 미국 나스닥 차트예요. 자, 보면 고점 대비 30% 가까이 하락이 빠졌었죠. 그리고 1.51 의사록이 공개되고 1.51 반등이 나왔다. 그쵸? 반등이 쭉 분봉이거든요. 1분봉 반등이 나왔다. 반등이. 그래서 자, 이제 시장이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제가 항상 언급드렸죠. 자, 많이 빠졌어요. 고점 대비. 거의 코로나 팬데믹 때랑 유사하다. 남들이 쳐다도 보지 않을 때, 누군가는 열심히 모아가고 있다. 대부분 주식, 암호화폐, 자산 가격이 박살이 나 있습니다. 여유자금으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즉, 펀더멘탈이 튼튼한 기업이건 코인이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그 숫자를 늘려갈 수 있는 좋은 기회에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리플의 아시아태평양 수석 부사장이 했던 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락은 큰 그림에서 기회일 뿐입니다. 노이즈, 시장에 많은 노이즈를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리플은 하루하루 네트워크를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다. 우리는 열일 없이 무지하게 바쁘다. 이 말을 상기하시길 바랍니다.
한국은행 15년 만에 두 차례 연속 금리 인상, 0.25% 올린 1.75. 자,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렸어요. 사실 한국의 통화정책은 미국과 연동되어지죠. 미국 부동산 시장은 미 국채 10년물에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그러나 한국 부동산 시장은 바로 CD물, 단기물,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에 의해 연동되어 있죠. 고로 중요한 건 한국은 통화정책에 대한 주권이 그다지 많이 확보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 CBDC와 결코 무관하지 않으며 소매, 한국은 소매에 쓰고 신경을 쓰고 있지만 전세계 CBDC와 디지털 통화는 즉 도매가 중요하다. B2B, B2C 그리고 바로 도매용, 이 부분이 바로 리플 네트워크 XRP의 핵심이라 생각합니다. 자, 리플 CEO인 브래드가 CNBC에 출연해서 소송이 끝이 나면 기업 공개를 고려하겠다. 자, 소송이 마무리가 먼저 돼야 되겠죠. 그러면 기업 공개, 차근차근 리플의 모멘텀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리라 시간차를 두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리플 CEO는 수많은 암호화폐 장기적으로 생존 어렵다. 그렇죠? 맞는 말이죠. 자, 쌍나타봉 제가 한번 언급드렸잖아요. 닷컴 버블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뭐든지 신산업이 형성되면 너도 나도 다 뛰어듭니다. 그러고 나서 생존하는 애들은 진짜 크게 찐 바로 기업 성장과 그리고 바로 주가의 상승으로 과거 그림이 나왔었죠. 코인으로 돌아온다고 하면 바로 처음에 기대감이 형성이 되죠. 그 다음 진짜 찐 바로 가치의 상승이 오리라 생각합니다. 진짜 펀더멘탈이 뛰어난 애들이 바로 다른 애들을 흡수 합병하면서 그 중심에 리플과 XRP가 있다 생각합니다. 왜? 전세계 디지털, 메타, CBDC의 혈관이기 때문에. 중화권에서 중요한 이슈가 나옵니다. 디지털 달러가 온다. Fed 부의장, 금융 시스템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 암호화 자산 및 디지털 통화가 인기. 즉 CBDC에 대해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연준 부의장인 브레이너드 이사가 언급을 했던 부분이에요. 브레이너드 부의장이. 자, 그래서 미 연준 부의장, 디지털 달러와 금융시장 안정에 도움이 될 것. 그래서 미국 연준의 2인자인 레이얼 브레이너드 부의장이 CBDC가 금융 안정성에 도움이 된다는 취지로 발언을 했다고 로이터가 보도했다. 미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출석을 앞두고 배포한 성명에서 미래의 디지털 금융 시스템을 평가할 때 물리적 화폐의 디지털 유사체를 통해 안전한 중앙은행 화폐에 대한 대중의 접근권을 유지하는 방법을 고려하는 것이 신중할 것. 즉, 나는 CBDC, 디지털 CBDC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물리적 화폐의 디지털 유사체, 곧 CBDC를 가리키는 말로 브레이너드 부의장이 CBDC 도입에 긍정적인 입장을 드러낸 것으로 풀이된다. 그래서 일부 연준 내부에서 의견이 갈리고 있다. 예컨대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는 많은 달러 거래가 이미 디지털로 진행되고 있고 CBDC는 사생활 보호 관련 문제도 있다며 CBDC 도입에 회의적인 입장이다. 즉 제로 날리지, 바로 투명과 방패, GCash와 호라이젠, 그리고 이제 신원 인증, 그리고 트래블 룰, 그래서 국제 암호화 세탁 기구부터 해서 자금에 대한 이 투명성, 이런 부분들에 대한 틀이 갖춰져야 되겠죠. 이런 부분들은 시간차를 두고 진행이 되리라, 틀이 짜여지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CBDC가 달러화가 진행이 된다. 그러면 그 파급력은 가장 크리라 생각합니다. 디지털 유로 4년을 앞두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미디어에서 즉각, 미디어에서 보도마다 차이점이 있겠지만 3년에서 4년 언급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제 걸 보면, 제 영상을 보면 연결이 하나하나 됩니다. 자, 리플의 ISO의 세계 표준화 기구에 가입. 블록체인 기업에서는 첫 사례. 그쵸? 중요한 의미를 갖죠. 미 연준 지급 결제 시스템 ISO 2002 형식을 채택. 자, 이게 다 맞물려서 가는 거죠. 지금 하나하나씩 이슈를, 이 하나 이슈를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그 판이 보인다. 스위프트의 이 규격 ISO 2002 국제은행 간 통신협정, 이 부분을 이제 규격과 새로 짜서 ISO 2002, 여기에 달러 기반에서 스위프트 기반, 이 부분에 ISO 2002 미 연준이 지금 지원을 한다. 미 연준 뒤에 바로 주요 주주들을 제가 끊임없이 언급드렸습니다. 리플과 XRP와 절대 무관하지 않다. 백그라운드가 든든하다. 자, 특파원 시선, 연준 디지털 달러와 조기 발행하나. 자, 리플의 중요한, XRP의 중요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미 연준 지급 결제 시스템의 ISO 2002 형식을 채택한다. 바로 스위프트와 또한 무관하지 않으며, 바로 우리 리플 XRP와 절대 무관하지 않으며, 여기에 R3와 그리고 리플 네트워크와 이런 액센추어와 같이 움직여 나간다. 이 부분을 정확히 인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 중앙은행 내년 4월 디지털 루블화 시제품 사업 진행. 전 세계가 도미노처럼 중앙은행 90%의 중앙은행이 현재 도입을 앞두고 있다. 자, 앞전에 봤던 이슈들이 하나하나씩 연결이, 바로 연결이 판처럼 짝짝짝짝 연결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해요. 결국 시간차만 발생을 할 뿐 결국은 확장되어 나간다. 가격은 가치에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